제가 패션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특히 신발의 경우에는 10만 원이 넘어가는 신발을 사본 적이 없습니다. 제일 비싸게 샀던 게 복싱화 한 9만 원짜리였나 그랬거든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복싱 체육관도 못 가고 수영장도 못 가고 뭐 가려면 갈 수 있겠지만 좀 조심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택한 운동이 제주도도 살겠다, 해안도로 달리면서 건강관리를 해야겠다 싶어서 달리기를 택했죠. 근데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거의 불혹을 앞둔 나이지 않습니까? 달리기를 조금만 빡세게 뛰어도 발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큰 맘 먹고 10만 원이 넘는 런닝화를 사게 됐습니다. 갑자기 왜 이런 말을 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 주제는 죄책감으로 잡고 시작을 해보려고 신발 얘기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In the royal sky, holding a diamond blade.
죄책감, 무슨 일을 할 때든 모든 잘못이 다 내 탓인 것 같은 이런 느낌이 자주 들었단 말이죠. 그래서 뭐 팀 프로젝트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사람들이 모여서 해야 되는 일, 그런 거 할 때 뭔가 일이 틀어지거나 하면은 다 내 잘못인 것 같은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점점 피곤해지고 점점 그런 상황을 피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소한 만남까지도 힘들어지게 되는 그런 상황. 아이스 라떼 하나 주세요.
I was this chanting all around the block.
네. 그러다 보니까 달리기 하다가 발목 아픈 것도 이제 내 잘못, 내부의 요인에서만 찾으려고 했던 거죠. 주법이 잘못됐다던가 아니면은 너무 자주 달려서 잘못됐다던가 스트레칭을 너무 안 해서 그랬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신발 때문이라는 생각은 해보지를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신발은 외부 요인이기 때문에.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집에서 싸구려 러닝화 아니면 컨버스화 이런 것만 신고 달렸더라고요. 그동안 하루에 10km씩 뛰니까 어쨌든 일주일에 한 3, 40km 정도는 달리기에 적합하지 않은 신발을 신고 발목을 망치고 있었던 거죠. 물론 스트레칭이나 주법 문제도 있었을 거긴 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했다 이런 거죠.
And when you hear in the countdown, goodbye, oh dear.
모든 문제는 내부적 요인이랑 외부적 요인이 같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처럼 자책감이나 죄책감이 너무 큰 사람들은 문제점을 찾는 시점을 내부가 아니라 외부로 돌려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취준생이라면 내가 면접에서 떨어지는 걸 나의 부족함을 탓할 게 아니라 그 회사가 찾는 인재상과 내가 그냥 다른 것일 뿐이다. 내가 필요한 곳은 다른 곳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거기서 떨어진다고 내가 잘못된 인간이 아니다. 작가로 치환하자면 이렇게 되겠죠. 투고했던 내 작품이 거절당한 건 내 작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 시기, 그 플랫폼에 내 작품과 똑같은 장르들이 포화 상태였던 것이다. 혹은 내 투고 메일을 받아본 담당자의 취향이 아니었을 뿐이다. 거기서 떨어진다고 내가 부족한 작가가 아니다. 이런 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모든 게 외부의 문제만은 아닐 것입니다. 분명히 내부의 문제도 있겠죠. 그래서 내부의 문제와 외부의 문제가 함께 있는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작가들 중에 저 같은 타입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모든 게 내 탓이야. 막 지하 끝까지 땅 파고 내려가는 사람들. 근데 실제로 외부 탓으로 넘기고 넘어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 잘못이 내부에 있건 외부에 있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정신 건강을 유지하고 싶으면 가끔은 외부 탓으로 돌리고 나를 챙기는 게 우선이 돼야 하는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나의 잘못 같은 건 사실 세상에 있을 수 없거든요. 자책감은 사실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한테 화를 내는 행위이기도 하거든요. 자기한테 화내고 억압하고 통제하고 이것들이 초자아로부터 비롯된 필요 이상의 엄격한 잣대들, 이것에 불과하기도 합니다. 사실 못하면 다음에 잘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인간은 누구에게나 자기만 잘하는 분야가 있고요. 이거 못한다고 이번에 못한다고 내 인생 망하지 않습니다.
웹툰 연재 계약을 했다. 겁나 열심히 해야지. 짱짱맨 작가가 될게라 규. 수정 작업만 3832번째. 당신의 불공정 계약을 막아준 만화인 헬프데스크 무료 상담.
웹툰 작가 지망생 시절에 실력이 부족해서 데뷔를 못하고 있었다고 생각한 기간이 꽤 있었습니다. 물론 실력이 부족했죠. 부족했지만 당시의 문제는 내부 말고 외부에도 있었습니다. 제가 만들던 내용들이 다 학원물, 액션, 판타지, 개그 막 이런 식으로 레드오션들만 만들고 있었거든요. 아마 제 내부의 문제로만 계속 파고들었다면 더 자책하고 불안해하고 자신을 옥죄이면서 약점을 없애는 그런 실력 증진에만 몰두를 했을 겁니다. 근데 그때도 의외로 외부로 시선을 돌렸더니 문제가 해결됐었거든요. 사람들이 하지 않는 장르를 해보자. 플랫폼에서 필요한 작가가 되어보자. 그래서 나의 문제를 고칠 게 아니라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 되는 외부의 문제를 해결해보려고 마음을 먹었더니, 아, 그러면 블루오션 장르를 하면 되겠구나 싶어서 추리물을 했죠. 그랬더니 부족한 실력이라는 내부의 문제를 떠안은 상태에서도 데뷔를 할 수 있었죠. 하면서 실력이 늘었고 또 차기작으로 이어갔고 점점점 실력이 느는 선순환 구조. 기왕이면 돈 받으면서 실력 늘리는 게 좋잖아요. 이 죄책감이라는 거는 때로는 나를 채찍질 시켜주는 발전의 원동력이 되기도 하지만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를 다면적으로 보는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달리기를 하는데 발목이 너무 아파요. 주법을 바꿔도 안 되고 스트레칭을 엄청 길게 해도 안 되던 것이 신발 하나 바꿨더니 해결이 돼버렸잖아요. 가끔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외부에서 문제의 해결점이 발견되는 경우도 많으니까 제발 자책하고 자기 비하하고 이런 거 그만하시고 누구 눈치 보지 말고 어떻게든 자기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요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다들 더위 먹지 말고 즐거운 작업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빠밤.